자, 삼백팔십오 번 보시면요. 곡선이 두 개가 나왔네요. 그죠? 곡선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두 곡선이 다 일 콤마 일을 지난다는 얘기고요. 그죠? 그리고 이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 어, 접선이 서로 수직이랍니다. 자, 그 접선이 서로 수직, 즉 직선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수직하다는 얘기네. 너네들이 여기서 수직하다 해서 파악해야 되는 게 뭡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요거 생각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건 일단 구분 짓기 위해서 내가 x세제곱을 에프엑스라고 놓을게요. 에프엑스는 x세제곱이라고 표현할 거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지엑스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bx 이렇게 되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얘네 둘 다 일 콤마 일을 지난데 그럼 첫 번째 거에서 들어가면 에프 일은 일일 겁니다. 그죠? 자, 두 번째 거 여기 들어가면 지 일도 일일 거야. 그럼 이걸 이용해서 관계식이 하나 나오겠지. 그지? 얘는 이에이 마이너스 비는 일이라는 관계식이 하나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뭐 해야 돼요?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여기서도 나왔잖아. 뭐라고 나왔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즉 우리는 기울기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당연히 도함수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뭐가 되는 거죠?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제곱 될 거고, 자, 이쪽에서 지 프라임 x는 뭐가 되는 거죠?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얘는 x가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 그지? 자, 그럼 얘는 지 프라임 일은 삼이고요. 자, 여기서 아, 에프 프라임 일이 삼이죠. 지 프라임 일은 사 에이 마이너스 비가 되는 거고, 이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야. 즉 삼 곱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비를 했더니 이게 마이너스 일이 나왔대. 그지? 그럼 여기서 얻는 관계식은 뭐가 되냐면 사 에이 마이너스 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뭐 하면 됩니까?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연립해보자. 이 에이 마이너스 비는 일이고요. 사 에이 마이너스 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랍니다. 그럼 두 식을 내가 빼주면 요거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 에이는 삼분의 사가 나오게 되네요. 그죠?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될 거고요. 요거 집어넣으시면 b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삼분의 사 빼기 b니까 넘어가시면 삼분의 칠. 그럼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a 플러스 b니까 결론적으로 a 플러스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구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구나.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얘도 똑같습니다.
자, 일, 일에서 만난다 그러기 때문에 두 직선이, 아, 두 곡선이 다 일, 일을 지날 거니까 에프 일은 일, 지 원은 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접선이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도함수 구에서 얘네들의 곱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까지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에 주어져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내가 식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알겠죠?